반갑습니다. 따라만 오면 영어가 쉬워지는 따라만 오세요 펀리딩의 효린파파 성경입니다. 오늘도 저와 함께 재밌는 영어책에 빠져서 영어를 함께 쭉 읽으면서 영어 실력도 올려보는 그런 경험을 해보시겠습니까? 제가 리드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시작해 볼까요? 짜잔! 오늘 읽어볼 책은 The 12 Dancing Princesses의 바로 그 세 번째 시간입니다. 공주님들이 밤에 이제 어디 가는지는 어느 정도 밝혀졌는데요. 신발이 왜 닳았는지는 아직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오늘 그 비밀이 밝혀질까요? 저도 궁금한데요. 자, 그리고 오늘의 Fun Reading Grammar에서는 바로 분사의 두 가지 종류, 분사는 현재 분사와 과거 분사라는 친구가 있습니다. 요거를 비교하면서 쓰임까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글에 바로 들어가기 전에 그림부터 한번 보죠. 그림을 보면서 오늘은 어떤 내용이 펼쳐질지 함께 예측하는 시간 가져볼게요. 자, 오늘은 어떤 내용이 펼쳐질까요? 일단 첫 번째 그림을 보니까 와, 저기 멀리 뒤에 어떤 성이 있고요. 막 이렇게 엄청 좋은 성 같습니다. 뭔가 멋져 보이는데요. 그런데 이 보트를 타고 전부 다 왕자님 같아 보이는데요. 왕자님과 공주님들이 한 쌍을 이루면서 전부 다 그 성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그림으로 넘어가니까 와, 여기 지금 무도회장에 왔네요. 춤을 추고 있습니다. 이렇게 춤을 아주 열심히 추고 있고요. 혹시 조금 자세히 한번 보시겠습니까? 자세히 보니까 여기 이 빈 공간에 보니 이 잘 보이지 않는 약간 반투명한 그런 남자가 있죠. 바로 투명 망토를 입고 있는 군인입니다. 같이 춤을 추고 있네요. 지금 같이 놀고 있는 것일까요? 자, 그 다음 마지막 그림으로 가니까 여전히 계속해서 춤을 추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신발이랑은 무슨 관련이 있을까요? 이렇게 제가 질문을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어떤 그림이 어떤 내용이 펼쳐질지 예상이 되시나요? 우리 친구들이 문법을 항상 중학생이 되면 많이 해야 됩니다. 그리고 영어는 이 중학교 문법이 사실은 우리나라에서 접하는 거의 모든 문법이다, 95%이다 라고 봐도 무방하거든요. 그래서 참 어떻게 생각하면 이 기본기를 좀 탄탄하게 할 필요가 있는데요. 일정 시간 문법을 공부하고는 꼭 한번 정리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지면 좋습니다. 제가 가장 권해드리는 방법은 백지를 꺼내서 예를 들어서 시제라고 딱 적고요. 그 안에서 어떤 내용이 생각이 나는지 이렇게 표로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아, 시제는 뭐가 있고 뭐가 있고 뭐가 있는데 그 안에서 또 뭐가 있고 뭐가 있고 뭐가 있고 이거를 쭉 그릴 수 있으면은 참 좋거든요. 우리가 방을 생각해 봐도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이 내 방에 갔는데 모든 사물이나 의자와 책상이 막 어지럽혀져 있으면은 혼란스럽잖아요. 잘 정리가 안 됩니다. 그러나 방에 딱 들어갔는데 깔끔하게 원래 어떤 이 사물이 가야 되는 자리에 그게 딱 와 있고 쓰기 좋게 딱 정리가 되어 있으면은 뭔가를 활용하기도 편하겠죠. 그거와 마찬가지입니다. 문법도 처음에는 막 이렇게 접하다가도 어느 순간이 되면 한 달 혹은 두 달 정도 있다가 정리해보는 것. 머릿속에 그림을 싹 한번 그리면서 정리해보는 시간 꼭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읽어볼 부분을 먼저 들어보는 시간 가져볼게요.
Then they came to a lake upon which were 12 boats. In each boat was a handsome prince, waiting for a princess. The soldier slipped onto the same boat as the youngest princess. The princes rowed across the lake to a shining castle. Then they all went into the castle, followed by the soldier. Inside, the sound of trumpets, horns, and drums could be heard. The princesses began to dance with their princes. The invisible soldier tried to dance too. The princesses became thirsty, but whenever they lifted a glass to drink, the soldier drank the glass dry. The youngest princess was very frightened. The princesses danced and danced and did not stop until 3 o'clock in the morning, when their shoes were quite worn out.
The 12 Dancing Princesses. 과연 이 공주님들이 밤에 어디로 가는지 이번 이야기에서 밝혀질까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Then they came to a lake upon which were 12 boats. 그리고 나서 그들은 they came to a lake, 어떤 호수에 도달했습니다. 그런데 그 호수 upon which, 위에는 upon 하면 위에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그 호수 위에는 were 12 boats, 12대의 배가 있었습니다. 12척의 이 작은 배가 있었습니다. In each boat was a handsome prince. 자, 그런데 각각의 배 안에는 잘생긴 왕자님이 타고 있었습니다. 아하, 누구를 만나러 왔는지 이제 들통이 났습니다. Waiting for a princess. 그런데 각각 전부 다 이 공주님을 기다리고 있었던 것이죠. 이 12명의 공주님이니까 왕자님도 12명이 있었겠죠. 각각의 보트에 타고 있었다고 하니까요. 계속 볼까요? The soldier. 아, 그렇죠. 그런데 그 뒤에서 살금살금 이 군인이 따라가고 있었죠. 그 군인은 slipped onto the same boat as the youngest princess. 그런데 그 군인은 slipped onto라고 하면은 몰래 올라타는 거예요. 몰래, slip이 몰래 어딘가로 들어가는 것이거든요. 몰래 어딘가로 이동하다. 그래서 onto라고 하면은 타는 것이죠. 위에 올라타는 것이니까 몰래 올라탔습니다. 어디에 올라탔냐면 the same boat, 같은 보트에. 근데 누구랑 같은 보트냐면 as the youngest princess, 가장 어린, 즉 막내 공주의 보트에 함께 올라탄 것이죠.
The princes rowed, row 하면 이런 거예요. 갑자기 제가 뭐 하냐고요? 바로 이것이죠. 노를 젓는 거예요. 노 젓는 거 혹시 해보셨습니까? 그래서 노를 젓는 거. 그 왕자님들은 왕자가 한 명이 아니라 여러 명이니까 the princes, 그 여러 명의 왕자님들이 노를 다 저었겠죠. 이렇게 노를 저었습니다. Across the lake, 그 호수를 가로질러서 어디로 갔냐면 to a shining castle. 불빛이 막 이렇게 빛나는, 불빛이 막 빛나느니까 멋진이라고 살짝 의역을 해도 되겠죠. 멋진 이 궁궐, 성으로 노를 저어 갔습니다. 자, 여기에서 오늘은 shining, 이 ing가 붙는 형용사도 있고요. 또 다른 형태의 형용사도 있거든요. 이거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Fun Reading Grammar에서 한번 확실하게 정리를 해 보도록 할게요. Fun Reading Grammar, 분사의 두 가지 종류입니다. 우리가 흔히 뭐 진행형 시제에 I am sleeping 할 때 그 sleeping도 있고요. 혹은 I am bored 할 때 아, 나는 지루함을 느껴 할 때 그 과거 분사도 있는데 그렇게 두 가지, 즉 현재 분사 형태는 ing입니다. 그리고 과거 분사라는 거 우리가 흔히 pp라고 부르는데 여기에 past participle, 이게 pp에 줄이지 않은 형태인데 굳이 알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pp로 알고 있어도 아무 상관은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형태의 분사가 있거든요. 이걸 한번 정리해서 한번 제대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일단 이렇게 한번 표를 그려보았습니다. 자, 한번 볼까요? 현재 분사. 현재 분사는 일단 형태부터 ing의 형태를 가집니다. 그리고 과거 분사는 뭐냐면 pp, 우리 동사의 3단 변화 있잖아요. 현재, 과거, 그 다음에 우리가 흔히 pp라고 하는데 그 3단 변화의 마지막 항목인 그 세 번째가 PP입니다. 그리고 현재 분사는 능동 및 진행의 의미가 있다라고 하고요. 이 말이 이해가 안 되어도 제가 예문으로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냥 일단 아, 이런 게 있구나 하고 잠깐만 기다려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과거 분사는 수동이나 완료의 의미가 있다라고 문법 학습서에 많이 나옵니다. 교과서에도 이렇게 나오고요. 자, 그러면은 능동이 어떤 의미냐면 한 개씩 한 개씩 양파 까듯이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현재 분사에서 능동, 능동 이 말이 너무 익숙하지 않은데요. 능동은 뭐뭐를 하게 하는 이라는 의미예요. 그리고 진행이라는 것은 뭔가 하고 있는 거죠. 뭔가 하고 있는, I am sleeping, 나 지금 자고 있어. 하고 있는 이라는 의미예요. 바로 예문에 한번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The baby is crying. 그 아기가 울고 있는 중이야. 울고 있는 이라는 의미죠. 자, 그래서 요거는 진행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왜? 아기가 지금 현재 그걸 하고 있으니까, 진행이 되고 있으니까 진행이라고 우리가 이름을 붙인 거예요. 밑에 한번 볼까요? The story was boring. 그 이야기는 지루해. 그 이야기가 지루하다라는 것은 예를 들어서 어떤 책이 있어요. 어떤 책에 이야기가 있는데 이 이야기가 생각하는 거죠. 아, 너무 지루해. 그게 아니라요. <laughs> 그 이야기를 듣는 사람이 지루함을 느끼는 거죠. 즉 이야기가 지루함을 주는 거잖아요. 지루하게 만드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능동이라고 우리가 이름을 붙입니다. 혹시나 학교에서 수업을 할 때 아, 능동이라는 게 나오면은 뭔가를 직접 하게 한다라는 의미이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야기가 지루함을 준다라는 거죠. 그래서 the story was boring. 아, 그 이야기가 지겨웠다라는 거죠. 이야기 자체가 지루함을 느꼈는 게 아니라 이야기가 지루함을 줬다라는 거죠. 네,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과거분사 한번 볼까요? 과거분사는 이런 거예요. I was bored. 내가 지루함을 느끼게 된 것이죠. 당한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수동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왜? 당했으니까요. 내가 지루한 사람이다. 그런 의미가 아니라 나를 통해서 남들이 지루해지는 게 아니라 그럴 때는 I am boring 이라고 해야 되겠죠. 나는 지루한 사람이야. 나로 인해서 다른 사람들이 지루해질 거야. 그거는 I am boring 이고요. I am bored라고 하면은 내가 지루함을 느끼는, 지루함을 느끼게 당한 이 의미가 되겠죠. 그래서 요거를 우리가 수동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 밑에 거 한번 볼까요? 완료가 어떤 의미냐 하면은 look at that faded flower. fade라고 하면 이렇게 흐려져서 시들다라는 것이거든요. 근데 faded flower이라고 하면은 시들어버린, 맞죠? 이미 완료된 거예요. 시드는 중이 아니고요. 완료된 거예요. 끝난 거예요. 시들어버려 이렇게 축 늘어져 있는 그런 꽃을 봐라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거 완료의 의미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이죠. 뭐가요? 과거 분사가요. 그래서 이거를 능동, 진행, 수동, 완료 이거를 말 각각에 따라서 뭔가를 구분하기보다는 아, 현재 분사는 이런 식으로 하게 하는, 하고 있는으로 종종 해석이 되고 과거 분사는 뭐뭐가 되어진, 뭐뭐한으로 해석이 된다. 그거를 그래서 해석할 때 써먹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도 보니까 아, 그 성에서 빛이 막 나오고 있었잖아요. 나오고 있는. 그래서 이거는 현재 분사가 되겠죠. 넘어갈게요. Then they all went into the castle. 그리고 나서 그 모두는 12명의 공주님과 12명의 왕자님은 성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Followed by the soldier. 그리고 나서 따라와 줬죠. 그 24명은 따라와 줬습니다. 누구에 의해서 따라와 줬냐 하면은 그 군인에 의해서 따라와 줬습니다. 즉 군인의 입장에서는 따라가는 것이죠. Inside, 그 안에 the sound of trumpets, horns and drums could be heard. 소리가 들렸습니다. 어떤 소리가 들렸냐 하면 트럼펫과 horns 하면 뿔피리입니다. 뿔피리와 and drums, 이 드럼 북치는 소리가 could be heard, 들렸습니다. The princesses began to dance with their princes. 그 공주님들은 시작했습니다. 춤추는 것을 시작했습니다. 누구랑? 그들의 왕자님들과 춤추는 것을 시작했습니다. 아, 드디어 이 신발의 비밀이 밝혀지려고 합니다. The invisible soldier tried to dance too. 그런데 여기 있는 안 보이는 이 투명 망토를 입고 있으니까 이 군인은 안 보이겠죠. 이 눈에 안 보이는 이 군인도 try to 하면 노력했습니다. To dance too.
춤추는 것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노력해 보았습니다. 인데 try to는 노력하다라는 의미고요. 애쓰다, 노력하다라는 의미고 이거를 비교해야 될 게 있습니다. Try to는 노력하다, 애쓰다라는 의미지만 try ing는 시험 삼아 한번 해보다 라는 거예요. 아, 춤추는 것을 한번 해봤다 라는 의미를 가지게 되겠죠. 여기서는 try to를 썼습니다. 자, 이렇게 try ing와 try to의 to를 비교해서 의미도 알아두시면 나중에 글에 나왔을 때 써먹을 수 있겠죠. 자, 일단 여기까지 한번 보고요. 글 전체를 한번 들어보고 그 다음 이어나가 볼게요.
Then they came to a lake upon which were 12 boats. In each boat was a handsome prince, waiting for a princess. The soldier slipped on to the same boat as the youngest princess. The princes rowed across the lake to a shining castle. Then they all went into the castle, followed by the soldier. Inside, the sound of trumpets, horns, and drums could be heard. The princesses began to dance with their princes. The invisible soldier tried to dance too.
자, 어서 저 한번 보고 싶은데 이 이야기가 어떻게 진행이 될지 너무 궁금합니다. 빨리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까요? The princesses became thirsty. 아, 춤을 막 이렇게 추다 보니까 공주님들이 목이 마른 거예요. 그래서 이제 thirsty, 갈증을 막 느끼기 시작했어요. But whenever, whenever이라고 하면 뭐뭐 할 때마다 they lifted the glass to drink. 이제 물을 마시려고 그 잔을, 물잔을 들어 올려야 되잖아요. 그래서 lift는 들어 올리다. 뭐 할 때마다 그 공주님들이 들어 올릴 때마다 a glass, 물잔을 to drink, 마시기 위해서 들어 올릴 때마다 the soldier drank the glass dry. 그런데 그 군인이 먼저 그 잔을 마셔버렸어요. 아하, 뺏어 먹은 거죠. 아, 근데 좀 이상하죠. The youngest princess was very frightened. 그런데 공주가 이렇게 먹으려고 드니까 이 물이 갑자기 없어지는 거예요. 왜요? 옆에 있던 이 안 보이는 군인이 마셔버렸을 거네. 마셔버렸으니까요. 자, 그래서 이 가장 어린 공주는 좀 무서운 거예요. 겁먹은 거죠. 그래서 가장 어린 막내 공주는 was very 아주 겁먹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요. The princesses danced and danced. 그 공주님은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춤을 춥니다. And did not stop. 그리고 멈추지 않았습니다. Until 3 o'clock in the morning. 아침, 아주 이른 아침 새벽 3시까지 계속해서 멈추지 않고 춤을 췄습니다. When their shoes were quite worn out. 그런데 이때쯤 되니까 그들의 신발이 꽤나 닳아버렸습니다.
드디어 비밀이 밝혀졌습니다. 이렇게 계속해서 밤새도록 춤을 췄으니까 신발이 닳은 것이었군요. 자, 여기까지 한번 보고요. 그 다음에 왕에게 어떻게 보고가 될까요? 저도 궁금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이 글을 다시 한번 더 들으면서 어떻게 읽는지 한번 정확한 발음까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The princesses became thirsty, but whenever they lifted a glass to drink, the soldier drank the glass dry. The youngest princess was very frightened. The princesses danced and danced and did not stop until 3 o'clock in the morning when their shoes were quite worn out.
자, 오늘도 여러 가지 좋은 표현들이 있었는데요. 단어와 의미 그리고 예문까지 복습해 보는 시간 함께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Row, row. Row up so that the boat can go forward. Try to, try to. The invisible soldier tried to dance. Whenever, whenever. Whenever they lifted a glass to drink, the soldier drank the glass dry. Lift, lift. Come and help me lift this box. Frighten, frighten. The youngest princess was very frightened.
오늘의 팁은 바로 문법을 매핑하자라는 것입니다. 이 문법이라는 것이 양이 방대하지만 사실은 엄청나게 체계적입니다. 체계적이어서 우리 그림으로 표현하자면 와, 이렇게 엄청 잘 짜여진 그림 하나를 그리는 것과 마찬가지 것이거든요. 그래서 애초에 우리 친구들이나 아이들이 문법을 처음 접할 때 이것을 어떤 학습서나 혹은 이런 강의나 혹은 학교 수업을 통해서 구조화되어 있는 그 체계를 가지고 접할 수도 있을 것이고요. 어떨 때는 글을 읽으면서 산발적으로 접한 문법을 복습을 하면서 구조화시킬 수 있거든요. 자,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영어에 동사가 있습니다. 동사는 어떤 행위나 상태를 나타내죠. 그런데 영어에는 그 동사가 있기는 한데 그 동사가 변해서 다른 용도로 쓰이고 있는 게 있습니다. 그게 바로 뭐냐 하면 하나는 부정사고요, 하나는 동명사고요, 하나는 분사라고 합니다. 그러면 부정사는 또 안에 어떤 체계가 있고 어떤 쓰임이 있고 이렇게 뭔가 하나의 개념이 있으면 거기서 뻗어나가고 그 안에서 또 뻗어나가고 이렇게 시각화, 도식화하는 것이죠.
이런 것을 한번 해보시면은 우리 친구들도 함께 하면은 문법이라는 것이 머릿속에서 쫙 어느 정도는 그려집니다. 근데 한 가지 주의하실 점은 이게 한 번만에 되는 게 아니라 여러 번 접해야 됩니다. 어떨 때는 그 문법 하나의 항목, 그 도식화되어 있는 거 안에서 하나의 항목을 자세하게 할 때도 분명히 있을 것이고요. 그렇게 해서 어느 정도 시간이 흐른 후에는 이거를 쭉 그림처럼 쭉 도식화해서 한번 정리해 보는 것도 꼭 필요하다는 점. 그래야지 아이들도 머릿속에 정리가 되는 느낌이 들거든요. 꼭 기억하시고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강의를 혹시나 놓치신 분들이 계시다면 EBSe 앱 혹은 www.ebse.co.kr에서 다시 보기 하실 수 있으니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따라만 오세요. 영어가 쉬워지고 재밌어집니다. 오늘도 효린파파였습니다. 바이바이.